그리고 실제 영화 감독이시잖아요. 그래서 이 영화로 이제 영, 아, 이 드라마로 영화 감독을 다시 하시면서 어, 좀 영화를 다시 하고 싶다는 생각은 안 하셨는지 궁금하고, 그리고 드라마를 보다 보면 진짜 두 분이 나오고 제작하는 영화를 보고 싶어하는 시청자도 있을 것 같은데 혹시 남궁민 씨가 영화를 제작한다면 전여빈 씨가 출연할 의사가 있으신지도 궁금합니다.
제가 아, 연기를 하고 이제 감독님들을 저는 이제 주로 사적으로 만나는 사람들도 다 감독님이세요. 다들 감독님 만나서 식사하고 밥 먹고 이러는데 옆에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 아, 감독할 게 아니구나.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고 신경 써야 될 일도 너무 많아가지고 물론 나중에 조금 더 저, 제가 배우로서 어느 정도 더 만족할 만한 업적을 쌓고 뭔가 제가 아이디어가 생기고 제가 글도 쓰고 쓰게 되고 그러면 그때쯤은 도전해 볼 만도 하겠지만 지금은 어 어쨌든 간에 연기자로서 하고 싶은 그리고 아직 부족함 이런 것들을 너무 많이 느껴가지고 지금 열심히 연기에만 도전하고 싶고요. 만약에 그때 제가 감독이 돼서 여빈 씨가 허락만 해주신다면 저는 뭐 너무 좋죠. 왜냐면 여빈 씨는 어 제가 감독에서 배우로서뿐만 아니라 그냥 제가 배우로서도 항상 같이 하고 싶은 연기자고 어, 연기도 너무 잘하지만 일단 사람 자체가 굉장히 사랑스러워요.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항상 옆에서 어, 만나고 싶고 안 보고 싶으면 보고 싶은 사람이라 아, 너무 좋습니다.
먼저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 여빈 씨가 편하게 대답을 못할 것 같은데요. 예, 자, 여빈 씨 <laughs> 만약에 나중에 지금은 이제 배우 생활 열심히 하시다가 나중에 우리 남궁민 씨의 연출작이 생기면 출연 의사가 있으십니까?
네. 어 실제로 저희 그 촬영 거의 끝나갈 때쯤에 제가 선배님한테 선배님 또 좋은 작품 기획하시거나 선배님의 이제 파트너가 또 생각나시면은 언제든지 저를 떠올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좋은 배우로 열심히 하고 있을게요라고 얘기도 하고 약속도 했거든요. 그랬기 때문에 이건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이미 나눴던 이야기.
이미 구두 계약이 되어 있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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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고요.
예.